사십육 남네. 가자. 아씨. 아, 조졌다, 씨. 야, 나 이거 저 레벨, 바디 라벨도 엄청 모였을 텐데 지금.
톱니부터 건물 구할 수 없는 물건들을 원해?
만 사천구백오십 모여있네.
그렇다면 잘
요거 조금 살까? 스무 개만 사면 되는데? 사자, 사자. 안되겠다. 나 지금 이거 약간 좀 또, 또 저기 금단현상 왔어.
나 찾으시는 물
뭐라도 까야 돼, 지금. 간다. 제발, 스알. 테트라. 어, 율한데?
귀찮은 일이 늘어나 버렸군.
오, 대박. 율하. 당신의 알코올은 안녕하십니까? 이거 뭐야? 얘, 얘 저기 그거야? 알코올 중독자야? 술 냄새가 진동한다. 어? 목이 왜? 천천히 하라고 멍청아. 어? 그렇게 둘 다 취해서 어디론가 갔는데 여기까지 끌어들였으면서 책임지란 말이야. 침대에 밀쳐줬고 그 다음 물렸어. 나도 이만큼 아프니까 하고 물렸어. 그만 그만 뭘 찔러. 이거 이거 궁금하네요. 아, 이거 너무 감질나게 지금 스토리가. 다음에 술 한잔 하기로 했어요. 에피소드 사. 나중에 저기 그 선생님들 저기 나 저기 그 그 뭐야 호감도 올리는 아이템 먹으면 유라 봐야 된다고 얘기 좀 해줘요. 너무 궁금하니까. 어, 됐다. 이제 이제 이 티켓이면 유라랑 호텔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겠다. 유라 쓰지도 않는데 랭크 육이야.
자꾸 옆에서 깔짝대지 마. 신경 쓰이니까.
그날의 기억. 어우씨, 에피소드 오가 한 잔 더네. 뭔 일이 생겨서 생기겠다 얘랑은. 입 발린 소리 하지 마. 가서 자. 니놈 눈밑이 시꺼매졌다. 내가 이 일을 끝내면 쉴 수 있다고 하지 않았어? 어. 유라의 팔을 잡아 어, 가자. 쉬, 쉬러 가자는 거 아니야 지금? 뭐야? 네 놈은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? 불려고 했던 말 못 들었어? 함께 호텔에 갔다는 소문이 그렇게 하는데 또 여기로 오다니. 누가 보면 어쩌려고. 자정이 넘은 시간이라 괜찮아. 이게 그 지휘관 이상한 애네. 그 숙직실에서 하면 그렇지. 어. 숙직실에서 내가 잠들면 다시 일하러 갈까? 아, 얘를 재우고 가겠다? 그야 지난번에도 아, 그냥 일하러 아 숙직실로 내려가라고. 숙직실에 두면 다시 마시러 갈 거 아니야.
앉아있는 유라를 옆으로 굴려가지고 어, 멍청한 신입 두고 혼자 가냐. 이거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여기까지 끌어들였으면서 책임지란 말이야? 유라의 손에 밀려 침대로 넘어졌어. 내가 얼마나 아팠는데. 그래서 아 그래서 물렸어. 아까 넘어뜨린 바람에 아프다고 해서 물었어. 이것저것 많이 물렸어. 뭐 유라의 볼을 찔렀어. 그만 찔러. 아 그냥 볼만 찔렀어? 그냥 기억났어. 아무 일도 없었어. 내 이럴 줄 알았어. 아이 괜히 랭크 칠까지 올렸잖아. 아이씨 아무 일도 없었다니. 뭘 착각하고 있었던 거냐? 이 호색한 얘는 아무 일도 없었던 거 알고 있었네. 누가 봐도 그렇게 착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냐. 그렇게 아쉬우면 유라에게 멱살이 잡혀 방문에 밀쳐. 지금 어디 한번 해보시던가. 야 이거는 이 정도 판, 멍청아 이 정도 판 깔아줬으면. 야 뭐야. 유라를 문안으로. 야 이렇게 된 진짜 이런 게 나오네. <laughs> 아이씨 또 이러면 또 봐야 되잖아 한 잔 더를. 아이씨. 아 유라를 심냉을 만들어야 되잖아. 아이.
시간은 금보다 더 귀해.
아 자존심 되게 상하네.
그러니까 무슨 일이든 망설이는데 시간을 너무 쏟지 마.
아이씨 너무 궁금하네.
방에 잘 오셨습니다.
아니 이걸 보는 거랑 지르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선생님. 자꾸 뭘 질러.
나쁘지 않네.
맥락도 없이 지르래 그냥. 아니 무슨 이걸 보려고 돈을 질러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차라리 그냥 야동을 봐. 그럴 거면. 스토리 있는 거 요새 얼마나 많은데. 뭐 저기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. 있어 다. 어? 게임이 간담회에서 나온 논란의 발언 실제 있었나? 아니 나는 게 이런 성적인 거는 조금 이제 우리나라도 좀 이제 관대하게 생각을 해야 돼. 너무 이게 뭐 막으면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. 우리 학부형들 어렸을 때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많이 하고 살았잖아. 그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올바른 방식으로 고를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지. 막는다고 이걸 안 해. 지금 그런 걸 막을 게 아니라 어? 매운 가차를 막으라고. 지금 유라랑 지휘관이랑 호텔을 들어갔는데 과금을 안 하니까 그 다음 걸 볼 수가 없어 지금. 어? 다 큰 성인이 너무 매워. 그런 걸 좀 그런 걸 좀 완화하라고요. 그런 걸 좀. 지금 들어갔다고 지금 호텔로 둘이 지금. 근데 어? 자유, 재원이 없어서 레벨업을 못 해가지고 지금 그걸 볼 수가 없다고요 지금. 아이씨. 아 진짜 그런 걸 좀 막아주세요. 매운 가차 좀. 누구, 누가 장면 보여달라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어떻게 됐는지 그냥 대화 정도만 보여달라는 건데 그거를 레벨 딸린다고 그거 호감도 딸린다고 다음 걸 못 보게 하니까 얼마나 짜증나냐고.
어서오세요. 지금 저기 유라 어디까지 갔지? 야, 육십 모자란다. 육십. 내가 <laughs> 오늘, 오늘 할 건 없고 유라 마지막 에피소드 보자.
준다고 달라지는 건 없.
내가 이거 삼십오만 주고 산다. 야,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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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호텔에서 나올 거야. 호텔방에서 이십사 시간 만에 나왔다. 이십사 시간. 별거 없는 거 알면서도 그냥 오기로 열었다. 오기로. 지휘관 이게 대체 왜 또, 또 걸렸어? 팔이랑 목이랑 무슨 붕대를 이렇게. <laughs> 다크, 어우, 야, 또 다크서클이 도대체 얼마나 일을 했으면 일주일 만에 사람 얼굴이 이렇게 되는 거냐고. 어제 저녁에는 밤 안 새고 자러 갔다고 하지 않았나요? 어, 그게 아침부터 엄청 시끄럽다고. 유라 얼굴이 다크서클이 왜 그래요? 아우, 야, 저 하루, 그러니까 이십사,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스토리가 진행이 안 되니까 애들이 다크서클이 이만해진 거지. 씨. 조용히 해. <laughs> 네. 잠을 못 자게 한 건, 아우, 야, 왜 이래, 왜 이래. 하여튼 시끄러운 것들 쓸데없이 눈치들만 빨라가지고. 아니, 이거 물어 뜯어놨으니까 당연히 걸리지. 얼른 가버리기나 해. 한잔 하기로 한 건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그러니까 어제 다 끝났지. 그러니까 나는 어제 끝난 이후의 상황을 보기 위해서 이걸 킨 거야. 어제 호텔에 들어갔으니까 끝났지. 뭐가 나올 줄 알았어? 어? 깨등이가 있는 이상은 그 안에 있는 일은 볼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예? 그거는, 그거는 개등이 가서 따져야지. 얘네한테 따질 게 아니지. 얘네도 보여주고 싶었겠지. 근데 개등이가 있는데 어떻게 그 안에 있는 일을 보여줘요? 어? 공공기관인지 공공기관이 아닌지 잘 모르겠는 거기가 있는 이상은 그건 요거 얘네는 보여주고 싶어도 보여줄 수가 없는 거야. 응? 그건 어제 한잔하기로 한 거 잊었냐고. 어제, 어제 술은 안 마셨다고. 이 호색한 같은. 왜 호색한이 나오냐고. 하여튼 이번에 조금 어울려준 걸로 기어오르지 말라고 해. 얼른 돌아가기나 해. 얼굴을 붉힌 유라가 떠나갔다. 징, 어, 한잔 하자고. 예, 어디로 오라고. 오후 열 시 예전에 마셨던 그 장소로. 예. 유라 눈이 마주쳤다고. 뭘, 아유, 이번에도 눈치껏, <laughs> 이번에도 눈치껏 하면 되냐고. 에이, 술 먹고 잊어버리지나 마. 아니, 그러면은 이렇게 자꾸 에피소드가 생기면은 이게 뭐, 어? 여기, 여기 몇 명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단, 있단 얘기 아니야. 그러면은 이게 그, 그 타쿠로, 타쿠로 알아요? 타쿠로? 이 아저씨들 타쿠로 하면 딱 알아야 되는데? 그거랑 다를 게 뭐가 있어? 어? 갑자기 다들 레벨 십을 만들어 보고 싶네?